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는 무엇일까요? 한국의 방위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그 순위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유럽 최강 육군 양성을 위해 폴란드는 한국과 방산 초대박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폴란드가 케이투와 케이나인을 대량 구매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폴란드 밀덕들이 지난해 세계 최고의 전차 순위를 분석해 발표했고 다른 전문가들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 최강 전차 탑텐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이. sion 아리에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양산을 시작한 이탈리아의 주력 전차입니다. 주무장은 엠지삼 기관총에 연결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이며 다른 하나는 포탑 상단에 있습니다. 차체와 포탑은 용접된 장갑판으로 만들어졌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 전차의 장갑이 더 이상 최신 탄약에 대한 적절한 보호를 제공하지 않으며 탄약이 승무원과 격리된다고 말합니다. 아리에테에는 파노라마식 주야간 사령관용 잠망경, 적외선 관측 시스템을 갖춘 안정적인 사수용 시야, 레이저 거리 측정기 및 기상 데이터를 처리하는 컴퓨터가 포함된 사격 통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한 차량에는 네 개의 연막탄 발사기와 천삼백 마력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탱크의 가격은 칠백오십만 달러입니다. 구 위 티 구십 엠.
Miejsce dziewiąte. T dziewięćdziesiąt M.
천구백구십삼 년 생산에 들어간 러시아 주력 전차입니다.
tysiąc dziewięćset dziewięćdziesiątym trzecim roku.
이십일 세기 초에 개선 작업, 특히 현대 대전차 요원에 대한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dwudziestego pierwszego wieku ulepszenie, w szczególności chodziło o odporność wobec
프로리브 쓰리 프로그램에 따라 작업이 수행되어 티 구십 엠 버전이 만들어졌습니다.
Prace były prowadzone w ramach programu trzy, które doprowadziły do powstania wersji T dziewięćdziesiąt M.
현대화의 범위에는 무엇보다도 현대화된 활강 대포 형태, 새로운 무기 설치가 포함되어 최신 탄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Zakres modernizacji obejmował wszystkie podwozie tego uzbrojenia w postaci zmodernizowanych armat pozwalającym użycie nowoczesnej amunicji.
또한 원격 제어 모듈 버전의 코드대구경 기관총과 대포와 결합된 기관총이 있습니다.
Cztery kalibrowej karabiny maszynowej w wersji z czterowego modułu, sprzężony z armatą.
그러나 포탑은 기본 티 구십처럼 주조되지 않고 완전히 용접되어 구조가 변경되고 장갑이 강화되었습니다.
Natomiast nie jest zmodelowany lecz całkowicie schowany, Czołg jest chroniony przez moduł firmy Relikt,
탱크는 렐릭트 모듈식 반응 장갑과 새로운 칼리나 사격 통제 시스템으로 보호되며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새로운 천백삼십 마력 디젤 엔진이 설치되었습니다.
Dla podniesienia mobilności pojazd otrzymał ponad tysiąc Silnik jest ciekawym elementem wyposażenia również Wyposażenie jest prawdopodobieństwo
또 다른 흥미로운 장비는 즈토라 능동 보호 시스템으로 대전차 미사일에 맞을 확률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Cena pojazdu ponad czterysta
차량 가격은 사백오십만 달러 이상입니다. 팔 위 알타이.
Miejsce ósme. Altaj.
한국의 케이투 블랙팬서 전차를 기반으로 설계된 터키의 주력 전차입니다.
Czołg Black.
알타이의 중무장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전차 내부에서 조종할 수 있는 포탑의 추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입니다.
Nowa armata Sterowany z wnętrza czołgu
포탑 자체는 터키 방위 산업에서 생산되는 수많은 부품을 사용하여 기본 구조 부분이 변경되었습니다.
Przez turecki przemysł zbrojeniowy.
예를 들어 명령, 통신 및 사격 통제 시스템과 에이케이케이오알 능동 차량 보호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한 포탑 후면에 막대 장갑 형태의 추가 터키 장갑과 천오백 에이치피 엔진이 있습니다.
tysiąc pięćset
차량 비용은 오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칠 위 르클레르 에이엠엑스 오십육.
czołg powstał dziewięćdziesiątego drugiego roku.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생산된 프랑스 엠비티입니다.
Jego uzbrojenie
무장은 포탑에 장착된 엠 투 중기관총과 포탑에 장착된 엠 오십이 에이에이티 대공기관총 외에 다양한 포탄에 사용할 수 있는 백이십 밀리미터 자동장전 활강포입니다.
żywotnym używać różnych kalibrowych karabinów karabin maszynowy A A T M pięćdziesiąt dwa.
확실히 이 전차의 가장 큰 장점은 승무원실과 효과적으로 분리된 탄약고와 차량의 기동성을 향상시키는 수압식 현가 장치입니다.
Ma zaletę został społecznie oddzielony od ciężaru załogowego, a także poprawiający mobilność pojazdu.
또한 르클레르에는 다섯 개의 움직이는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사격 통제 시스템이 있으며 발사 효율을 높이기 위해 레이저, 열화상 카메라 및 온보드 컴퓨터를 사용하여 움직이는 탱크에 대한 움직이는 탱크의 매개 변수를 계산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기계는 전자장치가 가득 차 있으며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천이백만에서 이천만 달러로 추정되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탱크입니다. 육 위. 십식 전차. 십식 전차는 이천십 년 생산을 시작한 일본의 주력 전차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현지 탄약 외에도 나토 국가에서 생산되는 모든 탄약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추가 무장은 포탑에 장착된 대구경 엠투에이치비 기관총과 대포가 결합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입니다. 이 탱크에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 열화상 카메라, 풍속, 풍향, 온도, 기압 등의 매개 변수를 수집하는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탱크의 장갑은 모듈식 섹션으로 구성되어 임무 프로필 및 중량 요구 사항에 따라 다양한 보호 수준으로 모듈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무게 제한으로 인해 차체와 포탑 전면에 주요 보호가 제공되고 측면은 장갑 강판과 탄도 스커트로 보호됩니다. 탱크에는 천이백 에이치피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가격은 구백오십만 달러 미만입니다. 오 위. 메르카바 엠케이사. 이천삼 년부터 생산된 이스라엘 엠비티입니다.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을 차량 앞쪽에 장착해 승무원의 보호를 강화했습니다. 새 버전의 탱크에서는 포탑과 차체의 디자인이 변경되어 이제 모듈식 장갑을 수용할 수 있도록 더 평평해졌으며 차량은 지뢰 찾기와 블레이드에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에 따르면 메르카바는 세계 최고의 장갑전차이며 승무원 보호는 두꺼운 장갑뿐만 아니라 사 세대 메르카바에 처음 추가된 트로피 능동방어 시스템으로 제공됩니다. 탱크를 향해 날아가는 포탄과 대전차 수류탄을 무력화하고 차량이 레이저빔의 표적이 되면 자동으로 연막 수류탄을 발사합니다. 무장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 기관총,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입니다. 메르카바는 보병 수송 차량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은 약 육백만 달러입니다. 사 위. 챌린저 투. 천구백구십삼 년 생산을 시작한 영국의 주력 전차입니다. 장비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엘 삼십 강선포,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이 정, 포탑 양쪽에 위치한 연막탄 발사기 오문이 포함됩니다. 갑옷은 도체스터 갑옷이며 필요한 경우 추가 바 갑옷과 함께 반응 갑옷 키트도 장착됩니다. 탱크는 또한 핵, 생물학 및 화학 보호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그 모양은 레이더 신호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챌린저 이의 신뢰성은 실수로 다른 챌린저에 의해 한 번만 파괴되었다는 사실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한 탱크가 다른 탱크를 격파한 것으로 확인된 가장 긴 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오 킬로미터가 넘는 것은 첫 번째 버전인 챌린저라는 점을 추가할 가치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약 팔백만 달러입니다. 삼 위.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 이천십사 년부터 실전 배치된 독일 주력 전차입니다. 표준 나토 탄약을 사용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고폭탄, 엠지쓰리 기관총 두 정과 연막탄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하여 변경된 사항을 살펴보면 최신 레오파드는 두 가지 유형의 장갑을 추가했습니다. 첫 번째는 탱크 전체를 균일하게 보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차량 전면에 집중됩니다. 또한 핵무기로 인한 방사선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는 시스템과 트로피 능동 보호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삼 세대의 열화상 관측 장치와 전장 관리 시스템, 즉 계획, 지휘 및 통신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통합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도 추가되었습니다. 탱크에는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비용은 약 팔백만 달러입니다. 이 위. 케이투 블랙팬서. 이천십사 년부터 실전에 투입된 대한민국의 주력 전차입니다.
케이투는 자동 탄약 장전 장치를 사용하는 프랑스 르클레르 탱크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차량에는 최신 버전의 레오파드에서 파생된 백이십 밀리미터 라인메탈 엘오십오 활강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철갑탄과 대전차고 폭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Może strzelać pociskami Natomiast jeśli chodzi o
추가 무장은 후드에 장착된 엠 육십 기관총과 차장 해치 앞에 위치한 케이 육 중기관총입니다.
znajdujący się przed Pojazd
차량에는 자신과 적 차량의 위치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특수 시스템이 있어 상당한 정보 이점을 제공하고 탱크의 장점을 최적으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informacje o położeniu
모든 최신 케이투 탱크와 마찬가지로 레이더 시스템, 레이저, 거리 측정기 및 수압식 서스펜션이 있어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낮출 수 있고 지면에 적응할 수 있으며 최대 사 미터 깊이의 저수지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oraz
갑옷은 군사기밀이지만 복합구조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Cena czołgu
탱크 가격은 팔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일 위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miejsce pierwsze.
이천이십 년 군부대에 납품된 미국의 주력 전차입니다.
dwa tysiące dwudziestego
물론 이들은 이러한 탱크의 최신 버전, 즉 폴란드가 케이더블유에이사 하위 국영 탄약을 갖춘 디지털 전투 시스템 버전 삼 이백오십 대를 미국으로부터 구입했습니다.
V trzy która przedni pancerz dowolnego rosyjskiego
티칠십이에서 티십사 아르마타까지 겨냥한 모델입니다.
na T czternaście Armata.
에이브람스는 새로운 레오파드와 동일한 라인메탈이 설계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세 개의 기관총을 갖추고 있습니다.
Abrams wyposażony jest w oddział układ Rheinmetall, to samo co Leopard oraz trzy karabiny
첫 번째 엠이는 차장 해치에 장착되고 나머지 두 개는 엠이사공으로 장전수 해치에 위치하며 총 삼 세대의 열화 우라늄 장갑 구성 요소도 추가 흑연 코팅과 보조 동력 장치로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새로운 반응 장갑 마운트 및 트로피 능동 보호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pokładzie znajdujące się oraz grafiką, oraz system ochrony aktywnej
천오백 에이치피 엔진은 일반 휘발유, 디젤, 로켓 연료 및 고농도 알코올 용액에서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솔루션의 단점은 일 점 오 킬로미터당 약 사 리터의 엄청난 연료 소비입니다.
wysokoprocentowy roztwór litry na półtora
에이브람스의 가격은 팔백만 달러입니다.
milionów dolarów.
이제 폴란드에서 왜 이리 한국의 케이투 블랙팬서를 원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